오랜만이에요, 초임 씨.
네, 잘 지내셨죠?
네, 일주일 만이죠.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잘 지냈어요.
연습 잘 하셨어요?
연습 열심히 했어요. 아, 아파, 아파. 살려주세요. 아, 진짜 이렇습니다.
마지막.
오늘 열심히 연습하신 결과를 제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컨디션 괜찮으시죠?
알겠습니다. 네.
네, 지난번에 제가 미션으로 드렸던 이걸 제가 초임 씨한테 집에서 하라고 좀, 네, 좀 개인적으로 좀 요청을 드렸던 건데 어떠셨어요?
네. 예, 맞아요.
해보시니까?
이거요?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탐나요.
<laughs> 지난번에 막 얼굴 떼고 그랬잖아요.
이거 좀 하면은 막 난리 났겠죠.
네. <laughs> 리드미컬하게, 네, 발도 살짝살짝 들면서, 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둘, 그렇죠. 둘, 그렇죠. 네, 이렇게 휙휙 소리가 나도 좋아요. 그렇죠. 천천히 감았다가 스윙. 셋, 그렇죠. 팔 조금 더 올라가고, 네, 좋아요. 몸 쪽 감았다가 스윙, 그렇죠. 여기까지. 오, 연습 많이 하셨나 봐요. 네.
네, 진짜 열심히 했어요.
네, 지난번하고 확연하게 좀 달라졌는데요.
<laughs>
긴장되시죠?
네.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laughs>
둘, 자, 괜찮아요.
참 공이 한결같이 저쪽으로 가는구나.
하나만 더 쳐볼게요, 초임 씨. <laughs> 오케이. 자,
너무 웃긴다.
지금 영상을 좀 몇 개 비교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네.
일단 제 샷을 한번 보시고 말씀을 통해서 제가 좀 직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그냥 가볍게 쳐볼게요. 이렇게 쳤을 때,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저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저는 팔의 높이가 어깨 라인하고 비슷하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왼쪽 겨드랑이 부분도 잘 이렇게 붙어 있고요.
네.
조금 안정된 느낌이라면 초임 씨는 지금 어깨 각도보다 이제 손의 높이가 좀 높은 편이에요, 그죠?
아.
조금 이렇게 높은 거, 업라이트하게 높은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수는 있는데요.
네.
이게 이제 손목도 많이 꺾이고, 그죠? 이렇게 접히면서, 네, 이렇게 높아지면서 이제 겨드랑이가 많이 벌어졌었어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상체하고의 어떤 그 효율성이 좀 융화가 좀 깨지기 때문에 네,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는데 좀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니까 확실히 눈에 띄시죠?
네, 이게 채가 저는 프로님 안 보이시는데 채가 저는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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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laughs> 저게 채가 이렇게 꺾였을 때 이게 저희 거울 보기 모드라고 또 있어요.
네.
자, 제가 빈스윙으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네.
백스윙을 갔을 때 지금 최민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백스윙을 갔다가 그 클럽의 샤프트가 이렇게 손을, 팔이나 손을 이렇게 따라 내려오는 모양이 나와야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그러니까 백스윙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조금 더 수월하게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최민 씨가 한 것처럼 손목이 이렇게, 네, 팔 라인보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크로스가 돼버리면 내려올 때 다시 보상 동작을 만들지 않는 이상은 아마추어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네, 클럽이 이렇게 엎어져 내려오는 over the top이라고 해서 이렇게 엎어져 내려 라인을 좀 벗어나는 다운스윙 궤적이 나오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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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로 인해서 이제 뭐 좀 클럽 헤드가 이렇게 먼저 지나가는 이런 캐스팅 뭐 이런 것들도 나올 수가 있고 순차적인 문제를 계속 좀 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일단은 백스윙을 좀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자, 요거 한번 잡아볼까요? 신기하게 생겼죠?
네. 이거 정말 이게 삼각대 같이 마이크 같기도 하고.
<laughs> 마이크 같은 노래 한 곡 하실래요?
<laughs> 아니요.
<laughs> 네.
골프 시간이라서요? 네.
<laughs> 자, 그립 모양대로 잡으시고요.
네.
네, 요 지금 동그란 부분을 왼쪽 어깨 부분에 살짝 걸쳐주세요. 걸쳐주시고 어드레스 자세 취하시고, 네. 자, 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떨어지지 않게 백스윙을 쭉 하셔서, 네, 팔과 몸이 좀 같이 일치되게, 네, 일체감을 좀 느끼면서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그대로 다운스윙을 하셔서, 네, 피니시 자세까지 한번 가볼게요. 턴, 어깨 턴, 그렇죠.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한번 이어서 계속 해볼까요?
네.
네, 스윙, 그렇죠. 천천히 해볼게요. 네, 그렇죠. 스윙, 그렇죠. 지금 이 느낌을, 회전될 때 느낌을 잘 느껴보세요.
네.
다시 백스윙, 천천히 스윙, 그렇죠. 아이언 들었을 때 이런 스윙이 나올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죠?
<laughs> 그러게요.
<laughs> 하나,
<laughs>
둘, 그렇죠. 좋습니다. 자, 힘드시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네.
네, 이거 진짜 이거 힘들어요. 이게 얘가 좀 더 뾰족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예, 꽃이 그냥 <laughs> 동그라니까는, 예, 얘가 막 움직여가지고 힘이 온몸에 힘이 들어가네.
아예 딱, 네, 딱 붙여놓게. 네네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Good shot. 지금 어떠셨어요, 느낌?
지금 열심히 잘했습니다.
네. <laughs> 백스윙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라스트 한번 더 볼게요.
네.
이미 백스윙 스타트 할 때부터 왼쪽 말씀드린 이 부분이 몸 앞에 가볍게 붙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스윙 플레인 자체가 그죠? 이렇게 보시면 그죠? 손위치도 많이 낮아졌죠.
네.
손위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다음 스윙도 지금 인사이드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이 클럽이 다니는 이 스윙 플레인에서 네, 정확히 좀 맞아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방금 전 샷은. 네. 아주 잘하셨어요.
아.
자, 그리고 저희가 연습의 목표를 좀 일관성 있는 스윙하고 그다음에 정확한 임팩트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잖아요.
네. 네. 정확한 임팩트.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정확한 임팩트 연습을 할 수 있는 요 연습 도구를 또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건 이제 뭐 임팩트 백, 뭐 소위 뭐 스매시 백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거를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봤었어요.
네. 보셨어요? 네네네.
신기했었는데 프로님이 갖고 계시네요.
뭐 저는 뭐 없는 게 없으니까. 네.
그니까. 요 안에 또 뭐가 있나요?
<laughs> 네, 아, 옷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네, 아, 옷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아니요.
<laughs> 깜짝 놀랐.
이거 실제 제 옷이에요. 네. 제가 안 입는 겨울 옷을 다 때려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놀랬어. 아, 와.
네. 이게 어떤 거에 좋으냐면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저희가 임팩트 연습을 할 때 이렇게 자세를 잡아서 연습을 할 때 속도가 붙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많이 연습을 하잖아요.
네. 네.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데 실제 그 스윙의 스피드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는 또 다른 자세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네.
네. 근데 얘를 이 스매시백을 치게 되면
네.
귀 조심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치게 되면은 딱 실제 공을 칠 때 힘과 스피드를 주고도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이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가장 효율적인 연습을 할 수 있는 기구라고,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너무 세게는 치지 마시고요. 백스윙 이렇게 하셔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치면서 이때 이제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고 골반하고 상체가 살짝 왼쪽으로 돌아가 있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몇 개만 한번 다시 해볼게요. 땅 치지 마시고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조금 더 들어서 해볼까요? 네. 들어서 백스윙 충분히 갔다가 스톱. 그렇죠. 자, 한번 멈춰볼게요. 얘가 좀 밀려나죠. 이렇게. 하나, 스톱. 그렇죠. 어우, 역시 파워가. 또 잠깐 멈춰보세요. 방금 자세 이렇게. 그렇죠. 네. 이 자세가 이제 초임 씨가 임팩트 때 나와야 되는 자세예요. 이런 느낌. 그렇죠.
아, 네.
손이 클럽 헤드보다 조금 더 앞서 있죠. 그죠?
네.
이렇게 앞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컨택이 되는 거죠. 실제 스윙에서도 이런 모양이 나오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어때요? 아프지는 않으시죠? 네.
네.
하나만 더 쳐볼게요. 그렇죠. 오, 찢어지겠어요.
어머, 꼬매드릴게요. 찢어지면 제가.
<laughs> 네, 그래서 방금 스매시 페이크를 쳤던 그 느낌 그대로 하나의 아이언샷을 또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자, 왼발 조금만 뒤로 뺄게요.
아, 참.
왼발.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제 잘하셨어요. 자, 이제 연습은 여기까지.
네. 퀸즈클럽 도전!
저희 오늘 제작진 미션으로 65m 온그린을 5개 중에 2개만 성공하시면은 저희가 퀸즈 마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퀸즈클럽 도전! 하!
화이팅! 자,
네.
괜찮아요?
근데 솔직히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방금 피디님이. 엄청 크게 웃으시네요. 왜 그러지, 갑자기?
지금도 춤시.
어떻게 했어요? 아, 예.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 동작 같이 포워드 프레스 섞으셔도 돼요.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떡하면 좋지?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괜찮아요.
5개 중에 2개 성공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두 개. 네. 두 번 남았습니다. 네.
냉정하다.
화이팅!
너무 냉정하다.
자, 손 조금만 더 어깨 쪽으로. 네.
응.
됐다. 됐다. 오, 심지어 nice. 오, nice shot. 네. 심지어 nice shot zone에 들어갔어요. 네. 자, calm down.
네.
자, calm down. 자, 하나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Good shot.
아, 어떡해. 예!
야.